<laughs> 너 지금 표정 되게 웃기다.
그게 어쩌다 보니.
아무래도 다들 같은 볼일이었나 보군.
이런, 내가 제일 늦은 건가? 뭐, 원래 주인공은 제일 늦는 법이니까.
팬텀, 크리스탈 가든에서 몇백 년 묵은 와인을 딸 거라 하지 않았어? 왜 갑자기 혼자 웃는 거야?
누가 상상이나 하겠어? 검은 마법사를 물리친 영웅들이 이런 으슥한 곳에 모여서 궁상이나 떨 줄?
팬텀, 네가 막 발 디디려던 자리에 거미가 있는데.
<laughs> 날 뭘로 보는 거지? 그런 장난에 걸릴 리가 없잖아.
어? 방금 뭐 터지는 소리 들리지 않았어?
아,
자, 다들 이렇게 모였으니 둘러앉아서 따뜻한 차라도 마시자. 여기 앉으면 지붕 너머로 보이는 별빛이 아주...
파티의 떠들썩함도 좋았지만 이런 고요함도 나쁘지 않지.
설마 녀석이 살아있을 때는 이 집도 멀쩡했겠지.
아냐, 원래 이렇게 군데군데 구멍이 뚫려 있었어. 의외로 엄청나게 게으른 녀석이었다고, 프리드는.
게으른 게 아니라 운치를 즐기는 걸 좋아했을 뿐이야. 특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풍경을 좋아했지.
어쨌든 괴짜였던 건 확실하네.
집은 주인을 닮는다고들 하니까. 글쎄, 아마도 우리 모두가 같은 사람을 떠올리고 있지 않을까?
자, 우린 이만 가볼게.
뭐야, 누구한테 말하는 건데?
누구긴 누구겠어. 이곳 집주인이지. 멋대로 들어와 놓고 멋대로 나가는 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우리가 언제부터 가족처럼 똘똘 뭉쳐 있었다고. 각자의 여행이 끝나면 또 만나고 그런 거지.
언젠가 또 세계에 위기가 찾아오면 자연히 모이지 않겠어?
그렇지. 영웅이란 게 본래 그런 거니까.
다음에 또 놀러 올게, 프리드.
눈 올 때는 조심 좀 해야겠구만.
그때 못한 저녁 초대는 오늘 받은 셈 치지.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군.
칭찬이 인색하잖아, 샌님. 둘도 없을 최고의 팀이었지.
다들 떠났군. 각자 자신을 환영해주는 사람이 있는 곳으로 갔겠지. 나는 검은 마법사와 싸우며 나 자신의 소멸도 각오하고 있었어. 하지만 이제 많은 이들이 내 곁에 있기에 사라지는 것이 두렵기도 했었다.
사라지지 않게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해. 이제 나도 나를 기다리는 이에게 가볼게, 프리드. 검은 마법사가 사라진 이후 어떤 이변이 생기진 않았겠지. 랑이 다시 나를 잊었다면. 무슨 소원을 빌고 있어?
어, 안녕, 또 왔네.
응, 또 왔어.
<laughs> 여우신께서 내 소원을 들어준 건 이번이 처음이야. 네가 나를 만나러 와주기를 빌고 있었는데 맨날 맨날 소원을 빌었는데 한 번도 들어주신 적 없었걸랑.
어떤 소원들을 빌었는데?
어릴 땐 부모님을 되살려달라고 빌었고 조금 자란 뒤엔 단짝 친구를 내려달라고 빌었어. 그리고 널 만난 다음부턴 네가 다시 날 만나러 오게 해달라고 빌었어.
그럼 여우신이 네 소원을 두 가지 들어주셨군.
응?
아니야.
그보다 이제 그리운 이 곁에 있을 수 있게 되었어? 오늘은 이름을 말해줄 거야?
아직 할 일이 남아서 그 사람 곁에 남을 수 없다. 그러니 그 사람이 지어준 이름 말고 다른 이름을 알려줄게.
응, 좋아. 나 먼저. 내 이름은 랑이야.
내 이름은...
특이한 이름이다. 다음에는 다른 이름도 알려줘.
그래.
이제 또 갈 거지?
미안하다.
아니야.
서운한 기색을 감추려 하는군.
또 올 거잖아. 그치?
그래.
꼭 와야 해.
약속의 증표를 새길까?
증표?
그래. 널 또 보러 오겠다는 약속의 증표. 여기 여우나무에 새기면 지킬 수밖에 없을 거다. 지키지 않으면 여우신이 노할 테니까.
응, 응, 좋아! 여우나무에 약속한 거야? 또 만나기로.
그래, 약속한 거야.
그대, 어째서 떠나는 것이지? 메이플 월드의 타락한 초월자를 처단한 뒤 돌아와 여우들과 어울려 살기를 원했던 것이 아닌가?
제게는 지켜야 할 이들이 많습니다. 저를 식구로 받아들여준 뾰족귀 여우들도 운명을 함께했던 동료들도 소중합니다.
아니, 그럼 랑이는? 아, 아,
음, 랑이 그대를 계속 기다릴 텐데.
방금 말투가...
랑도 그대에겐 지켜야 할 존재 아니었나?
랑의 곁은 당신이 준 선물이 지키고 있으니 저는 계속해서 나아가겠습니다.
나아가겠다는 건 싸움이 끝나지 않았다는 뜻인가?
메이플 월드를 지켜냈으니 이제는 이곳 그란디스를 지킬 차례입니다.
어, 그래, 나는 언제나 그대의 의지를 존중한다. 여우들을 지키는 것이 나의 숙명. 함께 떠날 수는 없겠지만 내 도움이 필요해지면 언제든 나를 찾아오도록 해.